시공간 초월 XR 중증외상처치 훈련은 약 3년간 진행된 국방부와 과기부가 공동으로 추진한 다부처 협업 사업으로서 국내 최초로 중증외상처치 콘텐츠와 혼합현실과 가상현실 기술을 융합하여 개발하였습니다. 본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국군간호사관학교를 중심으로 민관군 약 100여 명이 협업하였으며 그 결과물을 국민께서 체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. XR 중증외상처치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외 의료인, 예비의료인의 외상처치 역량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